아, 여기요? 지하철 타고 멀리 오니까 지루하다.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오늘은 지하철 타면서 그 노트북 놓고 작업을 할 수는 있으려나? 어, 정말로 노트북이나 뭐 그런 어, 태블릿 같은 거를 뭐 할 수 있는 뭐 그런 거라도 있었, 그런 어, 지하철이라도 있었으면 좋을 텐데. 아, 이제 그런 열차를 한번 만들어 보자. 아, 오늘은 그냥 어, 시험용으로 한번 만드는 거니까, 아, 이 카펫에 그걸 설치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 벽을 좀 어, 약간 늘려서 여기 양 끝부분에다가 기기들을 어, 설치를 하고, 하고 싶기도 하고, 여기요, 이 반블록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약간 늘리겠다는 거죠. 어, 이렇게요. 폭을 일단 넉넉히 해줘야 여기 한 칸이 딱 들어갈 것 같은데. 어, 오늘은 아까도 말했듯이 저기요, 시험용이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만드는 거니까 뭐 규격 같은 거는 신경을 안 쓰겠습니다. 아까 또 바깥에다가 설치를 했어야 했는데. 아, 근데 이러면 터널 크기가 좀 맞을라나? 안 맞을라나? 와, 진짜 대형 전철 같다. 웬만한 대형 전철보다 더, 더 폭이 크겠는데? 바닥이 마음에 안 들면 차라리 여기 형판으로, 형판으로도 바닥을 일단 채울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도 뭔가 바닥이 좀 안 답답해 보이고 세련된 느낌이랄까? 야, 그래서 외벽은 완성이 됐어요. 외벽은 완성이 됐으니까 일단 내부에서 내가 어, 이거 작업을 할 수 있는 어, 그런 장소가 필요해. 이 의자가 필요하겠죠. 어, 크로스 시트, 어? 크로스 시트를 일단 어, 제가 일단 시험, 시범적으로 보여주는 거라서, 짜잔! 앞으로 뭐 일반 열차를 이런 형식으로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. 일단 어, 지하철에도 이런 어, 크로스 시트로 도입을 할 수가 있는지, 과연 노트북으로 작업은 되는지 안 되는지. 오, 여기서 즐겁게 어, 게임이나 해야겠다. 일단은 완벽한 열차의 모양부터 만들어야지. 지하철은 뭐 내부에 시설도 뭐 별로 없다 보니까, 어, 내가 앞을 어, 보기가 조금 어, 흉했거든. 이렇게 하면 좀 밑에가 좀 티가 안 나. 살짝 조금 어, 더러워 보였는데 이렇게 있으니까 좀 어, 덜 지저분해 보이겠다.
와, 광폭형이 됐다. 광폭형. 진짜 여기요? 딱 대차 없애 보이면 진짜 폐차장에 끌려가는 뭐 그런 모습의 열차 같아요. 아, 근데 걸리는 게 한정이네. 이렇게 바깥에다가 달면 돼. 이럴 때는 일명 이게 간선열차지, 간선열차. 일본 같은 데는 말이죠. 하나의 노선에서 그 여러 그 양이 다른 열차들도 자유롭게 들어간다고 하잖아. 하지만 오늘은 그냥 어, 비록 실험으로만 만드는 거니까 하부 배장기가 없다는 게 좀 흠이긴 한데, 자, 그렇다면 여기 반대편 저기 운전실도 만들겠습니다. 어? 일명 어, 미니 열차지, 미니 열차. 야, 짜잔. 그래서 외형이 일단은 대략 나왔습니다. 야, 먼 훗날에 나중에 뭐 터널폭을 확장하던지 해가지고 뭐 광폭형으로 만들어도 좋겠다. 어차피 뭐 사도 사, 나중에 뭐 그 한 양의 그 출입문이 여러 개여도 이렇게 하면 딱 들어갈 것 같아. 그리고 차량 내부가 살짝 좀 좁은 거는 좀 단점이 될 수가 있는데, 어? 이렇게 지하철하고 그 일반 열차 일단 장점을 합친 이런 형태도 좀 도입을 했으면 좋을 것 같다. 아, 이거 어떻게 접착하지? 접착도 어려울 텐데. 아, 문제는 일단 바닥 부분이죠. 바닥을 어떻게 접착할까 했는데, 폭이 넓어진 만큼 접착도 힘들 것 같아. 이걸 작동시켜 보겠습니다. 여기 바깥에, 바깥쪽에 있으니까 redstone 설치도 힘드네. 안 그러면 여기 어, 붙어버릴지도 몰라, redstone. 어, 광폭형 만들 때는 어, 조심하라. 이 목소리지. 자, 응? 뭐야. 내부에 있는 거는 다 떨어지는데? 아, 이게 컴퓨터가 아니라 노, 노트북이라서 그런가. 액자들은 다 떨어지는데요. 어차피 여기 랩탑을 나는 들고 타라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걸 수 있어. 어, 근데 이거 이동도 불편하겠다. 이게 애초에 밀을 게 없거든요? 그렇다고 뭐 커플링 쓰기에는 뭔가 좀 그래. 뭔가 폐차장에 끌려가는 뭐 그런 형태의 열차 같아. 야, 아래에서부터 견인을 해줘야지.
어, 그래도 의외로 꽤 세다, 세긴. 아, 완전히 멈추긴 했네요. 그래도. 열차가 완성이 됐다. 야호. 나중에 뭐 일반 열차 만들 때나 뭐 간선형 전동차, 어? 그런 참고할 때 유용한 자료가 되겠어. 아이고, 힘드니까 여기서 좀 쉬자. 여기 옆에가 벽으로 막혀 있다 보니까 제대로 뭐 볼 수도 없네. 아, 나도 나의 전용 어? 그 전동차가 생기면 얼마나 좋을까.